네, 반갑습니다. 재영솔루텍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재영솔루텍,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오늘 아침장 또 출발하게 되면은 목표가를 또다시 얼마로 끌고 가셔야 될지 굉장히 아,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 목표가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서 재영솔루텍이 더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이 시나리오를 다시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아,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 또 혼자만 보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다른 개인 주주님들의 매도하는 물량이 발생되지 않도록 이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과거에 이 아랫자리에서부터 우리가 물량을 아, 모아오면서 계속해서 연이은 상승을 아, 또 맛봤는데, 자, 지금 구간 보면 어때요? 결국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 사천 원 구간 넘어갔죠. 오천 원 구간까지 넘어갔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큰 그림에서 보셨을 때요, 여러분들 어때요? 이 매집을 했었던 이 구간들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지금 재영솔루텍은요 본격적으로 다시 어디까지 올라가려고 한다? 저는 팔천 원 라인까지 다이렉트로 직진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건 오늘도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야, 여러분들. 이해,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앞전 구간에 있었던 매물들, 가장 지독했던 매물 라인이 어디였어요? 사실 여기야, 여러분들. 봐봐요. 지금 요 구간에, 그리고 요 구간 내려오면서 바닥권이라고 여기서 많이들 사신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자, 근데 여기를 깼잖아. 근데 지금 다시 들어 올렸죠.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도 윗 구간에서 내려올 때 매집을 다시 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사실 칠천 원 라인까지는 어때요? 또 무난한 그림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재영솔루텍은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로봇에 대한 섹터로 바꾸면서 이 섹터의 이슈와 함께 이 기대값 때문에 다시 한번 어떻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지금 외인들의 물량들을 보시면 어때요? 외인들은 좀 나가는 추세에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외인들 좀 매도를 했죠. 자, 근데 육 퍼센트에 대한 비중은 어때요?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일 퍼센트밖에 나가지 않았고, 그러니까 차익 실현 물량이 발생된 거죠. 자, 그리고 이 공매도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실 거야. 근데 지금 공여율 보면 어때요? 지금 존재하지 않아요. 지금 공여율이 존재하지 않다라는 건 결국 주가를 다 어떻게 보고 있다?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지금 구간에서 얘네들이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우상향하는 움직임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재영솔루텍은 여러분들과 첫 시작이 여기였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주가 내려올 때 오히려 매수의 움직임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결국 제가 이야기 드렸던 대로 올라온 파동만큼 넘어서 올라가기 시작하죠. 자, 근데 얘네들도요, 뭐 급등하고 있다, 급등, 아니, 그 뭐 매집을 안 했다라고는 아니야. 지금 올라가면서 다 어떻게 했어요? 매집하는 파동을 보여주면서 올라갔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박스의 흐름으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 얘네들은 박스 칠 시간이 없어요. 왜요? 급한 애들이야. 지금 계속해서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여기서 던지는 물량들 있죠. 사면서 올라갈 애들이야. 근데 이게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는 세력들이 한번 어떻게 할 거예요? 세게 눌리는 구간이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그때를 좀 조심하셔야 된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이 어떤 이야기들로 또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상세 분기별 산업 확장 일정서를 또 가지고 왔어요. 자, 이거를 보실 때만큼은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아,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보고 가셔야만 매도하는 물량이 발생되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아, 눌러주세요. 자, 일단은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자, 일 분기 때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 대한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 양산을 또 개시하면서 에이디에이에스 이 카메라 모듈 개발을 완료할 소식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는 이 핸드폰 모듈에만 아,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카메라 모듈이 어디에 있어요? 전기차 시장에 쓰인단 말이야. 그럼 로봇 비전 센서에 같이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십육 년도 이 분기 때부터는 오아이에스가 또다시 애플에 대한 공급망을 확장시키면서 이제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고객사를 어떻게 한다? 다양하게 확장시킬 계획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삼 분기 때부터는 에이디에스 이 카메라 전방이 또 전, 전체적으로 보급이 시작되면서요. 전기차 카메라 모듈을 가지고 올 거고, 그리고 씨이에스에 대한 로봇 눈 기술을 공개하면서 생산에 대한 capa 능력을 두 배 이상 또 올려낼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이 지금 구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삼성 하만과 그리고 생산 능력에 대한 capa의 확장으로 인해서 베트남 공장에서 두 배 이상에 대한 목적이 또, 아니, 죄송해요. 매출이 또 나올 거고요. 로봇 비전에 대한 시장을 가지고 오면서 지금 비전 센서에 대해 휴머노이드 섹터까지도 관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 오아이에스 시스템을요, 애플에도 공급을 하게 되면서 굉장히 큰 어때요? 이슈들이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드렸던 이야기들은 뉴스로 나와 있는 이야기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미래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아, 재영솔루텍이 여지껏 십오 년 동안 매집을 했는데 세력들이 고작 이거 가자고 올리진 않았을 거라고 이해되시죠? 얘네들의 목표하는 가격은요, 전에 이 팔천 원 구간이 넘거나 최소 못해도 얼마? 칠천 원 구간까지는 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절대로 그냥 매도하고 끝내시지 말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까지 좀 들으셨다면 아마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이제 명확해지셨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만약에 오늘 중에 혹은 이번 주 중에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대부분 어때요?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크게 흔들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하자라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뭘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 이 고가 자리에서도 이 기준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십육 년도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재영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이 레포트 파일 바로 어, 챙겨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주주님들이 오늘장 또 출발하실 때 있어서 두려운 마음으로 대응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는 이 텔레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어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아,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그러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하실 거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 잘 봐요. 제가 확대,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로보틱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 자, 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 초입 검색기 종목에 뜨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삼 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 삼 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아, 몇 시에 보내드리냐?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출발하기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일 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 천구백 원 가져갔죠. 매수가는요 천육백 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오십 퍼센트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 이 차 목표가는 장중에 아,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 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 라는 이 고민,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 삼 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이 천육백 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 이십삼 퍼센트 수익이었어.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익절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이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오십 퍼센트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십 퍼센트 수익이란 말이야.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아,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아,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이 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아, 만들어 놨습니다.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요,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아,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아, 대응하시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식 매매를 하실 때는 세 가지 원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사려고 하는 주식의 재료, 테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시점에는 에이아이 섹터와 로봇 테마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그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면 절대로 상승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이밍과 기업의 재료를 꼼꼼히 확인한 후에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호재기자 한두 개만이라도 폭등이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그리고 밑에서 십오 년간 제가 투자 생활을 하면서 얻은 투자 노하우 열다섯 개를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문자 보내주시면 노하우에 대해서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변 드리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 길어도 이 개월 안에 폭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아, 정말로 좋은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천이백 퍼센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왔고, 일단은 종목 설명 한번 드리자고 하면 보세요. 자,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낸 이후에 아, 상승형 매집을 진행해버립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악재를 노출시키면서 하락을 만들어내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검색기에 포착되지 않게 장기 이평선 밑에서 대량의 매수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매집 중이다. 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쵸? 이런 종목들이 천이백 퍼센트까지 아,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과 요, 요 차트, 자, 보세요. 요 차트랑 요 차트 어때요? 동일하죠, 여러분들. 자, 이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네들도 어때요? 매집을 진행했어요, 여러분들. 매집 후에 아, 물량을 고의적으로 악재 노출시키면서, 어, 점하한가 만들고요. 하한가를 보내면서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노출되지 않게 대량의 매수세 확인되죠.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 이 종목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보이죠? 잠깐만요. 이 종목이 뭐냐면 이브이 첨단 소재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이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다. 자, 그러면 이거 지금부터 잡아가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이 종목 진짜 이 종목이죠. 이브이 첨단 소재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올라간 자리가. 근데 그럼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서 갖고 계신다고 하면 정말로 아, 백만 원만 넣더라도요, 아니 이백만 원만 넣더라도 천만 원, 이천만 원 갈 수 있다. 자, 이 종목이 아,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잠깐 개인 번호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라고 얘기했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십오 년도 일월 달도 힘드셨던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히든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 아마 여기까지 보신 분들 없을 것 같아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무상증자 레포터입니다. 예, 여러분들한테만 챙겨드리는 무상증자 레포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여러분들과 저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아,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한 거고요. 어, 여러분들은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혹시 물려 계신 종목들 있잖아. 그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어, 종목명이랑 어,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해주시면은 제가 아, 대응전략 레포터랑 이 모든 것들 다 무료로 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아, 보내주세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많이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힘드신 분들 있죠. 아, 힘-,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면, 제가 뭐 이런 뉴스들도 올려드리지만 아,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뭐 지금 앞전에 있었던 이런 종목들, 종목 브리핑도 해드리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런 거, 검색기나 혹은 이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들까지 수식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꼭 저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부터는 좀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아, 세력들한테 휘말리지 않게 아, 저만의 기법서로 작성을 했고요. 시중에 팔고 있는 책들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왜냐면 시중에서는요, 국내 장에 있었던 경험이 없었단 말이에요. 십오 년간의 노하우를 담았고, 어, 여러분들도 이제 아실 겁니다. 주식은 언제나 선반영이 되고 세력들이 아, 가지고 놀고 있는 종목인데, 우리가 이런 상승하는 위치에서 언제나 심리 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싸움 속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세력들이 고의적인 이탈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우리가 또 버틸 수 있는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아놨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검색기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까지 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제 화살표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번 진짜 초등학생들도 한 번만 읽으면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유료 강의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요. 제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 국내 장에서는 이렇게 대처해야 되는구나, 국내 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아, 수익이 나는구나를 깨달으실 겁니다. 자, 특히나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 정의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박스권 매매를 많이 하세요. 근데 박스권이 모든 박스권이 올라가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왜냐면 삼박자 매매와 동시에 아, 수급들도 같이 들어오는 거를 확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아, 제가 좀 잠깐 번호 공유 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으로요. 자, 히든 또는 기법이라고 공유 주시면은 제가 이 모든 기법들까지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고 꼭 모든 자료들 문자 보내셔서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